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마산회원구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출마한 송순호입니다. 저는 오늘 국민 여러분께 제이십이 대 총선이 끝나자마자 현 대통령 임기 단축과 대통령 사 년 중임제를 골자로 하는 개헌을 추진해야 한다고 호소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윤석열 정부 이 년 대한민국은 위기를 넘어 총체적 난국에 빠져 있습니다. 정치, 경제, 외교, 안보, 민생 등 대한민국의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경제는 폭망했고 정치는 실종됐습니다. 외교와 안보는 혼란과 불안 그 자체입니다. 공정과 상식을 외치던 윤석열 정권은 국정과 나라 살림은 제쳐두고 야당 탄압과 정적 제거에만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경제와 민생을 챙겨야 할 정부 주요 부처에는 온통 검찰 출신 인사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온통 검찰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전 세계 경제는 살아나고 있는데 코로나 선진국이었던 대한민국 경제는 끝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경제 성장률은 반토막이 났고 무역수지 적자는 사상 최악의 수준입니다. 물가는 두 배나 올라 서민들의 고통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최악의 외교, 안보 상황으로 해외 투자자들은 전쟁을 우려해 대한민국에 대한 투자를 꺼리고 있고, 국민들은 군대 간 내 자식이 혹시 전쟁터에 끌려가지는 않을까 하는 황당한 걱정까지 하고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공범재판에서 대통령 부인의 주가 조작, 가담 혐의가 확인되었는데도 검찰이나 경찰은 조사할 생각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관련된 특검법에 한마디 해명도 없이 거부권만 남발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 헌정질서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무능하다, 한심하다, 큰일이다, 이런 말로는 정리가 안 되는 참으로 위험한 현실입니다. 최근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가 여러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 야권 이백 석 확보를 전제로 대통령 임기를 단축하는 개헌을 통해 올해 안에 대통령 선거를 실시하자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저는 조 대표의 이 주장에 매우 공감합니다. 이대로 윤석열 정권 삼 년을 더 보낸다는 것은 너무나 끔찍하고 위험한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남은 임기 삼 년이 보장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이 나라의 큰 재앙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저도 조국 대표의 주장과 같이 현 대통령의 임기 단축과 대통령 사 년 중임제를 골자로 한 개헌을 제이십이 대 국회 개헌과 동시에 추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덧붙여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 단축 개헌에 대해 억울해한다면 개헌 내용에 부칙을 달아서라도 현 대통령의 출마를 허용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윤석열 현 대통령에게 삼선 대통령의 길을 열어주는 것이니 윤석열 대통령에겐 전혀 손해되는 일이 아니라는 고 생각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민주, 민생, 평화의 삼 대 위기이고 위기를 넘어 국가 비상사태라 해도 부족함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 위기를 타개하고 거꾸로 가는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현 대통령 임기 단축과 대통령 중시, 중임제를 골자로 하는 개헌이 가장 현명하고 가장 가성비 있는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마산 해운구 주민 여러분, 저도 개헌에 대한 국민적 열망과 역사적 사명을 달성하기 위해 반드시 국회에 입성하겠습니다. 야권의 원내 이백 석 달성에 일조하겠습니다. 마산 해운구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국회의원 선거 마산 해운구 더불어민주당 후보 송순호. 예, 이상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했습니다.